그 옆에 초 같이 붙여주세요.
에어컨 바람에 밀려 밀려.
자, 우리 구순 축하합니다. 우리 옆에 방 피해 안 되게 작은 목소리로.
조심해.
옆에 방은 지금 사람 없죠?
괜찮아요. 하세요.
자, 1, 2, 3, 4.
구순 축하합니다. 구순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어머니 구순 축하합니다.
불 꺼주세요.
일어나셔서 촛불
엄마 불 꺼.
응.
촛불 한번 꺼보셔요.
누가 같이 해줘야 돼.
와! 자, 우리 큰딸과 같이 케이크 커팅 하고 내려놓겠습니다. 둘이 손 잡으시고 사진 자, 잘 잡아주시고 자, 둘이 손 잡고
나는 사진 찍는 게 아니니까 찍어. 어.
옳지.
그 잘라지냐? 근데?
아니,
그냥 칼 대고 찍는 거야. 하나, 둘, 하나, 둘.
셋. 엄마 안 집어넣어도 돼. 그냥 이렇게 해놔.
박수.
빼놔 빼놓게, 빼놓게.
자, 치워주세요.
빼놓게 잘.
다음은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우리 빛나라 원장님의 축시 낭송 음악 제가 준비할게요.
아이고, 마이크.
자, 음악과 동시에 어머니 구순을 위한 축시.
음.
자, 들어갑니다.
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심순덕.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잠바 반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한겨울 냇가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배부르다, 생각 없다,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
맞아.
발뒤꿈치 다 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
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썩여도 그저 끄떡이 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외할머니 보고 싶다. 외할머니 보고 싶다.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로만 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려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론 엄마는, 우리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고.